네, 반갑습니다. 글로리 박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차 기아의 로체 이노베이션 되겠고요. 자, 엘엑스 이십 엘피아이 모델, 자, 고급형 되겠습니다. 가격은 오백만 원, 주행거리 오만 팔천육백삼십육 킬로미터. 자, 오토미션, 그 다음에 색상은 검정색에 이천구 년, 그 다음에 연료는 엘피지 되겠습니다. 자, 외관 눌러 보실게요. 자, 운전석 전면 사진 되겠고요. 자, 조수석 전면, 그 다음에 운전석 후방, 조수석 후방 되겠습니다. 자, 엔진룸 깨끗하죠. 그 다음에 일 열 사진입니다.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면은 오만 팔천육백오십삼 킬로미터. 그 다음에 핸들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자, 일 열 시트 사진이고요. 자, 이 열 쪽 시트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엘피지 버튼 되겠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자, 그리고 오디오 쪽 공조기 되겠죠. 공조기 라인과 오디오 라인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. 자, 이천구 년식 되어 있고요. 나머지 뭐, 어, 튜닝 특별 용도 이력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사고 같은 경우는 사고는 유사고 되겠습니다. 자, 뒤쪽 트렁크 lid, 그 다음에 리어 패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세부 상태 보시면은 올양호 깨끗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보셨던 모델, 자, 기아의 로체 이노베이션 되어 있고요. 다음 영상에 더욱더 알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리 박이었습니다.